그렇게 살지 마.
이 자리가 불편해요. 요새 느끼지만 <laughs> 여기가 불편해.
그 두꺼운 거 수상하네.
뭔가 느낌이.
그거 혹시 바람길 아니야?
해서
넌 절대 나 떠나지 마.
음, 조정, 조정하면서, 아이고.
맨날 계속 그런 표정으로.
응?
어떤데, 내가?
아니야.
은경아, 너가 하고 싶은 말 해줄게. 학교 다니고 싶으면 그렇게 하고.
어, 머리를 잡다가 뺄 거야. 자, 바퀴패스. 자, 둘, 셋. 자, 둘, 셋. 하나. 더 올라가면 안 된다고 그랬어. 그지? 발동 걸리면 둘, 하나, 둘. 다시 둘, 셋, 하나, 둘. 그렇지. 둘, 셋, 하나, 둘. 더 올라가도 안 되고, 둘, 셋. 손등 생각하고. 그렇지. 둘, 셋, 하나, 둘. 그렇지. 둘, 셋, 하나, 둘. 상체 빠지는 게 둘, 셋, 하나, 둘. 그렇지. 더 빠져도 안 되고 똑같이 빠져야 돼. 그렇지. 집중, 집중. 그렇지. 집중. 둘, 셋. 그렇지. 집중해. 둘, 돌고. 그렇지. 잘한다. 둘, 셋. 다시. 자, 둘, 셋. 집중. 돌고. 그렇지. 훅. 자, 하나, 둘. 그렇지. 둘, 셋. 하나, 둘. 그렇지. 둘, 셋. 하나, 둘. 피니시에서도 둘, 셋. 하나, 둘. 연결을 돼야 돼. 둘, 셋. 하나, 둘. 요 부분이 마음에 안 들어. 자, 둘, 셋. 하나, 바로 연결. 바로 연결해야 되는데 거기에 틀리지. 하나, 둘. 맞추려는 생각을 하지 마. 둘, 하나. 맞추려고 생각하면 거기가 연결이 잘 안 돼. 그냥 길어진다고. 그렇지. 자, 다시 둘, 셋. 더 매끄럽게 넘어가고. 둘, 셋. 팔이 연결. 자, 코킹 느껴졌어. 하나, 둘. 그래서 코킹 느껴진 게 거기 연결돼서 바로 거기까지. 자, 다시 둘, 셋. 하나, 둘. 그렇지. 둘, 셋. 하나, 둘. 그렇지. 팔이 나중에 돌아. 왼팔이 돌면서 가야 되는데 나중에 확 돌아온 거고. 하나, 둘. 자, 그럼 손목 나중에 꺾지 마. 꺾어지는 거 느껴진 거야? 그렇지. 그렇게 돼야지. 둘, 하나, 둘. 자, 다시 둘, 셋, 하나, 둘. 그렇지. 다시 둘, 셋. 일부러 꺾, 꺾으려고 하지 마. 자, 너무 꺾인 거야. 그렇지. 그 정도 선이 딱 맞는 선. 거기에서 느껴지고. 그렇지. 둘, 셋, 하나, 둘. 자, 너무 꺾었어. 둘, 셋, 하나, 둘. 자, 다시 둘, 셋, 하나, 둘. 상체 안 꼬냐? 둘, 셋, 하나, 둘. 더 꺾었어. 더 꺾었어. 하나, 둘. 자, 머리 잡아, 임마. 둘, 셋, 하나, 둘.
자, 준비. 어드레스. 엉덩이 빼.
어.
왜?
돌아가.
뭘 올라와, 씨. <laughs> 자, 둘, 셋. 하나, 둘. 자, 이어져야 돼. 둘, 셋. 하나. 손목.
아우, 죄송합니다.
자, 손목이 확 돌아가면 죽여버릴 거야. 하나, 둘. 자, 다시. 둘, 하나, 둘. 연결. 밀지 마. 둘, 하나, 쭉. 연결. 그렇지. 둘, 셋. 하나. 연결. 그렇지. 왼팔이. 둘, 하나, 둘. 그렇지. 둘, 쭉. 아니야. 나중에 돌아서. 둘, 쭉. 그렇지. 그 템포 까먹지 마. 까먹지 마. 자, 손목 꺾지 마. 손목 꺾지 마. 꺾었잖아, 이 새끼야. 둘, 셋. 하나, 연결. 연결. 자, 둘, 셋.
아,
돌고. 다시. 둘, 하나, 둘. 자, 또 꺾었어. 둘, 셋. 하나, 둘. 다시. 둘, 셋. 하나, 둘. 다시. 둘, 쭉. 돌아. 확 돌았어, 여기서. 둘, 하나. 연결해서 돌아야지. 연결해서 돌아야지. 하나. 연결해서 돌아야지. 오케이. 자, 둘, 쭉. 오케이. 데리고. 하나, 둘. 다시. 둘, 쭉. 자, 손목 꺾지 마! 하나, 둘. 자, 다시 둘, 셋, 하나, 둘. 둘. 너 지금 들고 온다, 상체. 하나, 둘.
아유,
그렇지. 둘, 하나, 둘. 더 꽈어.
아유,
더 꽈어. 하나, 들 꽈어. 자, 다시. 빨리 와, 이거 마지, 마무리하게. 둘, 셋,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적게 가도 안 돼. 하나, 둘. 더 가도 안 되고. 하나, 둘. 데리고. 자, 둘. 돌고. 더 밀었어. 팔을. 백스윙 때. 밀지 마. 그렇지. 하나, 둘. 회전 맞춰. 하나, 둘. 그렇지. 니 스스로 해. 빨리. 둘, 하나, 둘. 자, 손목 꺾지 마. 자, 어쭈. 피니시 안 해. 피니시 안 해. 상체 안 돌아. 이거는 안 돌고, 어? 이제 힘들어서. 자, 다시 와. 둘, 하나, 둘.
아유,
자, 다시 둘, 쭉. 그렇지. 하나, 둘. 이거 아주도 안 하면서 이제 팔만 하기로 작정했어.
아유,
자, 하나, 둘. 몇 개 안 남았어. 몇 개 안 남았어. 둘. 머리 안 잡아. 둘, 쭉. 이것도 못 잡으면서 둘, 셋. 어떻게 풀스윙 할 거야? 둘, 쭉. 그렇지. 하나, 둘, 쭉. 그렇지. 하나, 쭉.
어우, 어.